열왕기하 1장에서 8장은 엘리사의 초기 주요 사역과 남북 네 왕의 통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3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제9대 왕 여호람의 통치와 모압과의 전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3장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2절까지는 북이스라엘 제9대 왕 여호람의 통치 평가 및 이스라엘 연합군의 모압 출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13절에서 20절은 이스라엘 연합군에게 물을 공급한 이적과 이스라엘 연합군 승리 예언, 엘리사에 의한 것이죠. 그리고 21절에서 27절은 이스라엘 연합군의 승리와 모압 왕의 가증한 제사 및 연합군의 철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운데 8절에서 10절의 말씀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여기서 그는 여호사밧이에요. 남유다의 왕. 에돔 광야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북이스라엘의 제7대 왕 아합, 그가 죽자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제8대 왕에 즉위했습니다. 그리고 2년 통치하다 죽었어요. 근데 아들이 없어서 죽었어요. 아들이 없이 후사가 없이 죽었어요. 그래서 그의 형제였던 여호람, 그러니까 여호람 역시 아합의 아들이죠. 아하시야의 형제, 그가 제9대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2년 만에 왕이 또 갈린 거잖아요. 이런 정치적인 혼란 속에서 그동안 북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쳤던 모압이 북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아요. 매해 그들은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조공으로 바쳐왔습니다. 하지만 바치질 않아요. 이에 여호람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함께 모압을 치러 가자라고 제안했고, 여호사밧은 그 제의를 선뜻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에돔과 함께 모압을 치러 올라갔습니다. 이 장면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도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지도 맨 위쪽에 북이스라엘 있고요. 그 밑에 남유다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에돔이 있고 그 위쪽에 모압이 있어요.
따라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모압을 치기 위해선 에돔을 통과해야 돼요. 아니면 동쪽으로 아람과 암몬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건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제일 쉬운 통로가 에돔을 거쳐서 밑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경로. 그러니까 남유다의 여호사밧이 남쪽으로 갑시다. 그래서 에돔과 동맹을 맺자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에돔과 동맹을 맺고 세 나라, 세 왕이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모압을 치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중간에 세렛 시내가 있어요. 모압과 에돔 사이의 국경을 이루고 있는 강입니다. 이 강은 언제나 흘렀어요. 그러니까 이 세 나라의 왕들은 물 걱정 없이 간 거예요. 왜냐하면 세렛 시내가에서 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약간만 준비하고 간 거죠. 그런데 세렛 시내가에 갔더니 물이 말라 있었어요. 이 세렛 시내는 요단강처럼 늘 흐르던 강이었는데, 아니 마침 이때 무슨 일인지 말라 있었어요. 사람이 마실 물은 고사하고 짐승들도 물을 못 마셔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전쟁하기도 전에 죽잖아요. 그러니까 여호람이 여호와께서 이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한다 라고 한탄한 거예요. 이에 남유다의 여호사밧이 우리 가운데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느냐 묻습니다. 그런데 마침 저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를 거쳐 에돔, 그리고 그 위쪽에 모압을 치러 가는 군사들 틈에 엘리사가 있었어요. 엘리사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엘리사는 굳이 전쟁에 참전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엘리사가 북이스라엘부터 이들 무리를 따라온 거예요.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세렛 시내가를 말리신 거죠. 이런 일이 있을 줄 아시고 예비하시고 엘리사에게 이들과 동행해 가라 말씀하신 겁니다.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이에 세 왕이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여호사밧이 아니면 내가 여길 오지 않았을 겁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얼굴을 봐서라도, 얼굴을 봐서 내가 이 말을 하겠다.
그러면서 구덩이를 파면 물이 나올 것이다 말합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이것으로 승리하게 될 것이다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승리를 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대목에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의 말이 11절에 등장하는데 여호사밧은 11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자, 여호사밧은 2년 전에 아합과 전쟁에 나갔죠. 거기서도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물어봤어요. 자, 이 말이 뭡니까? 이 말은요, 믿음이 그토록 좋았던 여호사밧조차도 여호와 하나님께 먼저 묻지 않고 전쟁에 참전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합이 전쟁에 함께 참여합시다. 우리 함께 전쟁합시다 라고 했을 때 여호사밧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습니다. 이건 당연히 우리는 하나 아닙니까? 우린 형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신과 나는 하나 아닙니까? 당신이 한다고 하는데 내가 당신이 당연히 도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쟁에 동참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은 거예요. 그때 미가야 선지자가 이 전쟁은 지게 될 겁니다. 아합은 죽게 될 것입니다 말했는데도 여호사밧은 전쟁에 참여했잖아요. 그리고 그로 인해 죽을 뻔했잖아요. 실제로 아합은 그 전쟁에서 죽었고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연합군은 패배했고요. 그런데 이번에도 여호사밧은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쟁터에 와서 이번에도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있느냐 또 묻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사밧은요, 히스기야, 요시야와 더불어 남유다의 3대 선한 왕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는 칭찬을 받은 왕들 가운데서도 3대 선한 왕으로 꼽히는 그런 왕입니다. 그런데 왜 여호사밧은 두 번에 걸쳐 같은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아합과 사돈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그래요. 인척 관계가 됐기 때문에 함께 전쟁하자는 청을 거절하지 못한 거예요. 지금 북한이 러시아에 군사를 파병했죠. 이거 큰일이에요. 적은 일이 아닙니다. 군사동맹입니다. 군사동맹. 얼마 전에 푸틴이 평양에 와서 전략적 관계를 맺었죠. 동맹이에요. 그 동맹 조항 가운데 뭐가 있냐면요, 자동 참전 조항이 있는 거예요. 전쟁이 나면 자동으로 참여한다. 우리나라하고 미국이 이 조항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한테 요청했던 것도 그거예요. 자동 참전 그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그 굉장히 잘한 거죠. 자동 참전하는 조건, 그 동맹이 있어요. 우리나라와 미국. 지금 그런데 러시아하고 북한이 그런 조항이 없었는데 중국하고는 있어요. 그런데 러시아가 북한하고 이 동맹, 전략적 동맹 관계를 맺은 거예요. 자동 참전이에요. 러시아는 아니라고 부인하지만 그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러시아한테 자동 참전 조건이기 때문에 군사를 보내는 거예요. 북한의 급변 상태가 있으면은 러시아가 개입할 수밖에 없어요. 그 조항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런 전략적 동맹 관계를 맺은 거예요. 뭘로요? 사돈으로. 인척 관계를 맺음으로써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어보고 뭐 그럴 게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전략적 동맹 관계이기 때문에 당연히 참전이에요. 그러므로 여호사밧이 아합의 집과 사돈 관계를 맺은 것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몰라요. 실제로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예요. 아달랴. 근데 이 아달랴라는 여인은요, 남유다, 북이스라엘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요, 악녀 중에 악녀예요. 그 모친 이세벨 못지않은 악녀예요. 유일하게 여자가 왕이 됐어요. 여왕이 됐어요. 여호사밧 며느리잖아요. 자기 남편과 아들이 죽어요. 그랬을 때 자기 손주들을 다 죽여요. 그리고 스스로 여왕이 돼요. 그만큼 악녀입니다. 이러므로 아합의 집과 사돈을 맺어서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남유다로 끌어들였어요. 이걸 여호사밧이 한 거예요. 그만큼 중대한 실수였던 거죠. 그런데 그로 인한 대가가 너무나도 컸어요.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보다는 솔로몬처럼 인척관계를 맺음으로 나라의 평화를 얻으려 했던 여호사밧은 너무도 많은 것을 잃게 만들었어요. 즉 북이스라엘과 전쟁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쓸데없이 대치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략적 동맹관계를 사돈으로 맺은 거예요. 그런데 그 대가가 너무나도 컸던 거예요. 처음에는 좋았죠. 전쟁을 안 하고 평화를 가져오니까 좋아 보였죠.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었던 거예요. 누가 바알 숭배를 하면서까지 평화를 구걸하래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이끌어내면서까지 그 공주를, 그 아달랴를 며느리로 삼으면서까지 누가 평화를 구걸하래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근데 여호사밧이 너무도 큰 실수를 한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인간적인 판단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에 배치되는 그런 판단과 결정을 내렸던 겁니다. 그로 인해서 여호사밧뿐 아니라 남유다는 너무도 큰 손실을 가져왔어요. 그러므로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내 인간적인 생각, 세상의 방법으로 형통하려 한다면 오늘 우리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일시적으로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잠시 동안은 잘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결과는 솔로몬처럼 그리고 여호수아처럼 쓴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어요. 왜요? 쓴 뿌리를 심었기 때문에요. 쓴 뿌리를 심었기 때문에 그것이 자라는 동안 좋은 열매 같죠? 하지만 결국은 그건 쓴 열매예요. 내 삶을 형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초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믿음 중심으로 판단해야 하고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해야 하고요. 천국 시민이라면 천국의 법에 맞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우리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쓴 뿌리의 열매가 맺히느냐, 성령의 열매가 맺히느냐, 그것은 우리가 어떠한 판단과 생각과 선택과 결정을 내리냐에 달려있는 것인데, 하나님 믿음에 합한 선택과 결정을 내린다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고요. 하지만 세상적인 방법과 선택을 하게 된다면 쓴 뿌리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여호사밧처럼. 그리고 저는 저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 그리고 매일매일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열매를 오늘 하루 동안 맺어가는 거예요. 오늘 열매를 이따 중보기도 시간에, 나신의 기도 시간에 가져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그런 선택과 하나님 중심의 선택, 믿음 중심의 결정, 기도하면서요. 그래서 우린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중심으로 오늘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인간적인 생각과 사람의 방법과 이 세상에 속한 것으로 내가 오늘 형통하려 하거나 이 세상적인 그런 육신적인 생각으로 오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열매를 오늘 하루 동안 거두게 되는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